K-팝 간판 걸그룹 블랙핑크가 자신들을 발굴한 YG 엔터테인먼트와 그룹 활동을 계속하기로 했다. YG는 6일 블랙핑크와 신중한 논의 끝에 두터운 신뢰를 바탕으로 그룹 활동에 대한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블랙핑크는 YG의 지원 속에 신규 앨범 발매는 물론 다시 초대형 월드투어를 돈다. YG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는 블랙핑크와 인연을 이어가게 돼 기쁘다 며 앞으로도 블랙핑크는 당사는 물론 더 나아가 K-팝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세계 음악시장에서 더욱 눈부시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그들의 행보에 변함없는 지지와 믿음을 보낸다 고 말했다.